지금부터 엑셀 함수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계산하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엑셀 시트는 가로가 A, B, C, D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세로는 1, 2, 3, 4, 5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로 A와 1이 만나면 이 셀 이름은 A1입니다. 마찬가지로 A2, A3, A4가 되겠습니다. 이 네 개의 데이터를 합하려면 수식을 써야 되는데, 수식을 쓰려면 equal을 먼저 쓰고 여기에 계산하고 싶은 각 셀을 연산기호로 연결하면 됩니다. 첫 번째 셀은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A4 모두 입력한 다음에 엔터를 치면 됩니다. 그래서 4개의 데이터의 합계는 77입니다. 그러나 이 방법은 데이터가 조금만 많아져도 거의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다르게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이 수식을 다르게 쓰겠습니다. 엑셀에서 더하는 함수는 sum입니다. Sum 가로 열고 데이터의 범위를 입력하면 되는데 A1부터 콜론 A4까지 입력한 다음에 가로를 닫고 엔터를 치면 됩니다. 그러면 아까 구한 77과 같은 값이 나왔죠. 이것은 바로 합입니다. 그 다음에 평균을 구해 보겠습니다. 평균을 구하는 함수 이름은 average입니다. 더블 클릭하고 여기에 A1부터 A4까지 입력하면 됩니다. 그리고 엔터를 치면 평균은 19.25입니다. 최소값을 구하고 싶으면 최소값을 구하는 함수 이름은 min입니다. Min 가로 열고 인자를 마찬가지로 A1부터 A4까지 하고 가로를 닫고 엔터를 치면 됩니다. 엑셀이 제공하는 함수는 통계, 수학, 재무 등 10여 개 영역에 매우 많습니다. 필요할 때마다 찾아서 활용하면 되겠습니다.